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친 분양가 혼자 다 먹어라. 그래요. 이 지방 광역시급에 보면 아파트를 분양하는데 그 분양 가격을 보면 이 높아도 너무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분양받은 사람들이 수익 나는 것을 건설회사가 어떻게 보면 다 가져가는 것 같아요. 먼저 분양권 투자의 핵심이죠. 분양권은 우리가 왜 분양권을 투자를 하냐? 그냥 내가 살기 좋은 집을 살기 위해서, 새 아파트에 내가 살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도 하시겠지만은 아무리 그렇게 말씀하셔도 본질은 여러분 마음속에는 분양권 투자를 해서 수익을 창출해야겠다. 쉽게 말씀드리면 돈 벌어야겠다. 요게 어떻게 보면 핵심이지 않을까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분양권 투자의 핵심은 뭐니 뭐니 해도 수익 창출이라는 거고, 또 그러면 이 수익 창출이라는 거는 어차피 분양권 프리미엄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요 분양권의 프리미엄을 계산하는 방법인데요. 쉽게 말씀드려서 아파트가 지어지는 그 아파트 주변의 시세를 한번 조사를 한번 해보시면 한 평당 금액이 나올 겁니다. 그런데 그 인근 지역에 또 새로운 아파트가 또 건설이 된다. 그런데 그 건설에는 그 아파트의 한 평당 분양 금액하고 비교를 하면 된다는 얘기죠. 즉 여러분들이 2019년도 4월 달에 분양받고자 하는데 그 분양 가격이 한 평당 2천만 원입니다. 근데 6개월 뒤에 요 분양받은 아파트 인근 지역에 또 새로운 아파트가 분양하는데 한 평당 분양 가격이 2,200만 원이래요. 그러면 한 평당 가격이 200만 원 차이가 나죠. 그러면 요 한 평당 200만 원 곱하기 분양받은 평수, 예를 들어서 30평이면 30평. 그러면 프리미엄이 6천만 원이 형성된다는 얘기죠. 아주 간단해요. 아무튼 이 분양권이 난리예요. 서울이나 또 수도권 중에 인기 있는데 그런 데는 경쟁률이 수십 대 일, 수백 대 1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서울하고 인기 있는 수도권은 왜 이렇게 수백 대 1이냐? 왜 이렇게 수십 대 1이고 수백 대 1이냐? 그것은 바로 그것은 바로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어느 정도는 분양가를 좀 컨트롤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좀 규제 아닌 규제를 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서울이나 인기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주변 시세가 2천만 원이다라고 한다면 주변 시세보다 높아야지 110% 정도, 그리고 주변 시세보다 좀 낮춰서 이런 식으로 이제 분양을 하다 보니까 이건 답이 나와 있는 거죠. 기존에 있는 아파트가 평당 2천만 원인데 신규로 분양한 아파트가 평당 1,800만 원이다.
그러면 이거는 말 하나 많아져. 기존에 있는 아파트보다 새 아파트가 더 싸다니, 한 평당 200만 원이나 싸네? 그러면 분양을 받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서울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엄이 2억이 생기고 3억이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 주변 시세가 2,500만 원인데 지금 분양 가격이 2천만 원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한 평당 가격이 500만 원이지 않습니까? 500만 원 곱하기 30평이면 프리미엄이 1억 5천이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너나 할 거 없이 서울 쪽은 난리가 나는 거죠. 또 너나 할 거 없이 수도권에 인기 있는 지역은 난리가 나는 거죠. 지방도 난리예요. 또 수도권은 수도권인데 비인기 수도권 이런 지역도 난리예요. 왜냐하면 미분양이라는 거예요. 분양 받는 사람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또 난리고, 또 지방 광역시급 거기서 또 난리예요. 왜 난리냐라고 하면 그런 데는 또 수십 대 일 경쟁률이 또 붙어요. 왜냐하면 이제 그동안 새 아파트에 대한 공급이 없었다, 기타 등등 하다 보니까 전국적으로 해서 분양권이 어떤 데는 잘 돼서 난리고 어떤 데는 분양이 안 돼서 난리고, 아무튼 분양권 시장 난리 났다는 거죠. <laughs> 그래서 이 서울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인기 있는 지역이죠. 또 선호하는 지역이죠. 아파트 가격이 계속 상승하고 있어요. 그 와중에 분양 가격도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어느 정도 좀 규제 아닌 규제를 하다 보니까 분양 가격이 저분양까지 않습니까? 분양을 받았다. 그리고 청약을 했다. 그럴 경우에는 시세 차익을 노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수십 대 일, 수백 대 일의 경쟁률이 있다는 거고요. 이제 지방이나 요 비인기 수도권 지역, 여기도 좀 난리가 났죠. 여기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인기도 없었어. 원래 또 비선호 지역이야. 그런데 아파트 가격도 올라가는 거 없어. 오히려 아파트 가격이 좀 내려가는 경향이 있어. 그런데 분양가는 예전 분양가, 좀 높은 분양가 그대로야. 그러면 요거를 분양받는 순간 뭐하다? 시세가 차손. 이거 차익이 아니라 오히려 손해보는 행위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너나 할 거 없이 분양을 안 받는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뭐다? 미분양 아파트가 생기는 거예요. 또 지방 광역시 것도 이처럼 난리 아닌 난리기, 요것도 시세 차익을 노리고 그냥 수십 대 일 이런 식으로 청약 경쟁률이 아주 높다는 거죠. 다만 여기서 좀 이렇게 눈여겨보셔야 되고 여러분들이 좀 조심하셔야 될 부분들이 있는데요. 그것은 뭐냐라고 하면 아무리 그 지역이 인기가 있는 지역이고 아무리 그 지역이 아파트 가격 상승을 했다라고 하더라도 여러분이 청약받고자 하는 그 아파트가 분양 가격이 고분양가, 그 중에서도 초고분양가라면 그거는 어렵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아무리 좋은 지역, 아무리 입지도 좋고 환경도 좋고 교통도 좋고 지하철도 있고 초등학교도 품었고, 아니 다 필요 없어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이거는 너무 비싼 분양가로 이렇게 때려버리면 이거는 투자자들이 생길 그 수익까지도 그냥 건설회사가 다 가져가면 이거는 투자 하나 마나가 되는 거죠. 초고분양가로 하게 되면 결국 투자자만 손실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 상태에서 이제 덜컥 당첨이 됐어요. 과연 여러분 웃음이 나올까요? 아니 수십 대 1의 경쟁률, 60대 1, 50대 1, 60대 1의 경쟁을 뚫고 당첨이 됐어요. 그러면 좋아하셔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상합니다. 여러분 입장도 이제 서서히 이제 갈등에 빠지시겠죠. 분양가가 비싸긴 비싸. 또 비싸더라도 너무 비싼 것 같아. 그러면 말이야, 내가 요거를 계약을 계속 할까? 아니면 그냥 포기를 해? 이제 갈등이 시작이라는 거죠. 그런데 만약 여기서 계약을 했어. 계약을 했는데 입주 시점이 됐어요. 그러면 다행히 가격이 올라갔다면 그나마 다행이죠. 그동안 몇 억대란 되는 그런 중도금을 납부하고 또 계약금도 납부를 하고 가격이 올라서 천만다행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만약에 입주 시점이 되었는데 가격이 떨어진다면, 만약에 프리미엄이 마이너스 프리미엄이라면 이것처럼 난처할 수가 있는 경우가 없다는 거예요, 세상에. 과거 사례를 놓고 한번 말씀 한번 해드릴까요? 대구 수성구 범어동의 두산 위브 더 제니스인데요. 요 아파트는 2005년도 12월 달에 분양을 했죠. 그리고 2009년도 12월 달에 입주를 하기 시작했고요. 이 놀라운 사실은 요 당시에 평당 분양 가격이 무려 1200만 원대라는 거예요. 1200만 원. 이 분양 가격이 1200만 원에서 1300만 원. 지금이야 뭐 분양 가격이 뭐 지방 광역시급도 뭐 1500도 되고 뭐 이렇게 올라갔지만은 요거는 언제냐 하면 2005년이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그 14년 전이잖아요. 14년 전에 기존에 있는 아파트 한 평당 가격이 뭐 한 600만 원, 700만 원 됐고요. 대구 광역시에 짓는 아파트들의 새 아파트의 평당 분양 가격이 대략적으로 뭐 800만 원대, 900만 원대였죠. 요 아파트만 유독 평당 1200만 원대에 그냥 이렇게 분양을 한 겁니다. 엄청나게 분양가가 높았다는 얘기예요. 말의 핵심은요. 물론 대구 중에 수성구다. 또 수성구 중에 범어동이다. 또 요 위치만큼 좋은 자리도 많지는 않아요. 정말 엄청난 자리예요. 입지로 보나 여러 가지로 볼 때는 최고의 자리는 최고 자리죠. 하지만 중요한 거는 평당 분양가가 1200만 원에서 1300만 원대였다는 거죠. 요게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요게. 그래서 분양 면적이 181제곱미터, 즉 54.7평이라면 분양 가격이 약 7억 가까이 됐다는 얘기죠. 이처럼 중요한 거는 아무리 좋은 지역이라 하더라도 분양 가격이 너무 높을 경우에는 건설회사만 돈 버는 거죠. 결과를 어떻게 되냐? 그 결과를 한번 보시죠.
맨 밑에 보시면 2007년, 2006년 4월이 있고 그 위에 2007년도 4월달 7억 4천, 2008년도 4월달 7억 2,100만원, 2009년도 4월달 5억 5,700만원. 그렇지 않습니까? 입주하기 전에 2009년도 12월 달에 입주를 하는데요. 이 12월 달에 입주하기 전에 요게 5억 5,700만원, 하한가로 잡으면 5억 5,700만원에 거래가 된 거니까 분양 가격 대비해서 1억 5천만원 정도가 떨어졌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2010년도 5억 9천, 2011년도 6억 2천 대 형성되다가 2016년부터 8억 8,500, 2017년도에는 9억, 2018년도에는 12억 7,500. 그냥 결론적으로 본다면 2015년부터 반등을 시작해서 현재 이르기까지 금액이 많이 올랐다는 얘기고, 중요한 거는 2005년도 12월 달에 분양을 받고 2015년도까지 10년 동안 자기가 받은 분양가보다 시세가 안 올라갔다는 얘기예요. 덜 올라갔다는 얘기예요. 오히려 시세가 자기가 받은 분양가보다 떨어졌다는 얘기예요. 10년이라는 시간 동안 요거 분양받은 사람들, 매수한 사람들은 고통 속에 살았어야 된다니까요. 근데 아파트 하나 잘못 삼으로써, 분양 한번 잘못 이렇게 받음으로써 매덕이는 돈이 왔다 갔다 한 그런 케이스가 되는 거죠. 따라서 이제 소비자들이 이제 올바른 대처 방법인데요. 먼저 여러분이 분양받고자 하는 아파트를 그 아파트 주변 지역에 있는 아파트하고 시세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있는 아파트 한 평당 가격하고 여러분이 분양받고자 하는 그 아파트의 한 평당 가격이 기존에 있는 아파트 시세보다 분양하는 아파트가 시세가 100% 미만이다. 즉 더 낮다. 기존에 있는 아파트가 시세가 평당 1,000만 원인데 지금 분양하는 아파트가 평당 900만 원에 분양한다. 아이, 요런 거는 물어보나 마나 대박이죠. 요런 거 무조건 들어가셔야 되고 무조건 계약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분양가가 주변 아파트 시세에 비해서 그냥 110% 선이다. 즉 기존에 있는 아파트가 한 평당 1,000만 원인데 새로 분양하는 아파트의 한 평당 가격이 1,100만 원이다. 요 정도만 해도 양호한 거예요. 왜? 그럼 10%의 갭이 있지만 요거는 요 10%의 갭은 새 아파트지 않습니까? 그리고 앞으로 입주할 때 시점 되면 또 선호도가 또 증가될 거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분양가가 주변 아파트 시세보다 110% 정도 되면 적당하다. 그리고 수익도 창출할 가능성이 높다. 따라서 이런 아파트는 계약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고요. 중요한 건 이거죠. 내가 분양받는 아파트가 주변 아파트 시세보다 그냥 120% 이상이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120%는 한 평당 분양가가 기존 아파트보다 120% 이상이다. 그럼 비싸다는 거예요. 비싸도 엄청나게 비싼 거예요.
기존에 있는 아파트가 한 평당 1,000만 원인데 새로 분양받는 아파트가 한 평당 1,200만 원이다. 그러면 200만 원은 갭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 이 마진은 건설회사가 다 가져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여러분이 좀 투자를 하신다라고 하더라도 불안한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공식은 대한민국의 모든 지역에 다 통용되는 공식이니까 여러분들이 아파트를 분양받는다라고 한다면 항상 그 기준을 기존 아파트 대비해서 새로 짓는 아파트의 평당 가격, 이 아파트를 한번 비교를 한번 꼭 해보시길 바라고요. 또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리니까 이 사람들이 또 건설회사 분들하고 또 사람들이 또 악용을 해요. 어떻게 악용을 하냐면, 제가 말씀드린 경우는 새로 짓는 아파트의 주변에 있는 기존 아파트하고 비교를 하라고 했는데요. 요거를 그 지역에 있는, 예를 든다면 대전광역시라면 대전광역시 둔산동의 최고의 아파트 평당 가격, 요 가격하고 새로 짓는 아파트 가격하고 비교를 하고, 또 다른 지역의 최고의 아파트하고 평당 가격을 비교를 하는데, 그렇게 비교를 함으로써 여기가 싸다 요렇게 또 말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인터넷을 좀 이렇게 살펴보시면 또 이렇게 공부를 해보시면 그런 얘기들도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돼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주변 아파트라는 거는 그 일대 무슨 무슨 동이라고 그러면 무슨 무슨 동에 한해서만 가격을 비교를 한번 하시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오늘 강의의 최종 마무리는 아무리 입지가 좋고 뭐 시설이 뛰어나고 뭐가 들어오고 뭐 학교도 뭐 이렇게 바로 옆에 있고, 여러분 그런 거 상관없어요. 제일 중요한 거는 바로 분양가가 비싸면 건설회사만 폭리를 취하는 거고 여러분들은 가져갈 게 없다는 얘기예요. 그게 핵심인 거죠. 따라서 여러분들이 아파트를 분양받으실 때나 또 아파트의 분양권을 또 매수를 하실 때 항상 눈여겨보셔야 되는 거는 주변 입지 참 중요하죠. 하지만 입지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또 중요한 거, 분양 가격. 내가 얼마 주고 매수하느냐, 그것도 중요한 거예요. 거기에다가 한 가지 더를 또 첨부를 한다면, 부동산 경기가 아파트 가격이 상승할 때는 뭘 사든지 간에 사두면 올라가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분위기는 부동산 가격이 상승보다는 보합 내지는 약보합 내지는 하락으로 이렇게 예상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이런 시기에는 뭘 사든지 간에 꼭지가 될 가능성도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동산은 타이밍과의 싸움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꼼꼼하게 한번 생각 한번 해보시고 매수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